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현천리라는 곳에 있는데요. 어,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둔내 아이씨에서 한 이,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. 그러니까 케이티엑스도 오 분 이내 충분히 들어가고 시내도 오 분 이내에 충분히 들어가는 집이며, 그 다음에 요거 집만 지금 이렇게 독립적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용하고 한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억 중반대, 이억 미만대 집들이 잘 안 나오는데 요거 일억 중반대로, 어, 있어서 왜 이렇게 주말주택으로 쓰시는 분들은 집 크지 않고 땅도 막 그렇게 큰 거 원하지 않으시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분도 일 년에 한 몇 번밖에 안 오신대요. 그래서 지금 매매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요 데크도 지금 한번 칠하셨는데 다 마무리 해드릴 거고요. 저 위에 이렇게 거뭇거뭇 살짝 보이는 그 저거는 이렇게 닦아내면 된대요. 곰팡이 쓴 게 아니라고 하시네요. 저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거고, 요렇게 지금 마당 부분은 이렇게 지금 그냥 맨 흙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군데군데 이렇게 꽃도 심어놓고 이랬는데, 요런 거는 이제 오셔서 뭐 잔디를 입히시든 아니면은 그냥 텃밭으로 야채 같은 거 갖고 드시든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외부 수도가 이렇게 데크 밑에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차량은 지금 한 네 대 정도는 주차할 수가 있는데 요 옆에 땅도 있어요. 그래서 저거를 같이 하셔도 되고, 그럼 금액이 좀 올라가겠죠. 땅값 포함시키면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차 주차장 기준으로 해서 요 도로 지분을 예를 들어 따로 한다 이러면 저 토지하고 이 토지하고 도로 지분은 반반씩 드릴 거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음, 나는 땅이 더 많이 필요하다 그럼 더 하시면 되고, 아, 난 필요 없어 그럼 여기만 하셔도 되고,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건 의논하시면 돼요. 그다음에 이렇게 태양광으로 되어 있는 요 밑에는 어, 주차장이에요. 그리고 창고도 이렇게 좀 만들어 놓으셨고, 그래서 지금 실내 바닥이 전기인데 요 태양광으로 하기 때문에 남는데요. 그래서 지금 뭐 전기료는 지불하지 않고 있고, 저기 위 공간 저 이제 서류를 제가 참, 음, 보질 않았는데 다락 공간인지 이 층인지 확인할 거예요. 근데 그, 그 바닥 공간에도 지금, 어, 난방이 되니까 그, 그 손님이 오셨을 때 이제 뭐 그 위층으로 올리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, 위에가 전망도 좀 괜찮아요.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가서, 아, 데크로 올라가서 한번 앞면 보여드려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제가 데크로 좀 왔거든요. 왔는데 이런 테이블이나 이런 거 드리고 갈 거고, 이렇게 지금 정남향집이에요. 그래서 여기가 동쪽이고 지금 아침 열 시 조금 넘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해서 정남향 해가 이렇게 지겠죠. 그러니까 하루 종일 해가 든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이렇게.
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실내 들어가기 전에 한번 더 보여드릴 게 있네요. 여기는 집 옆면 쪽인데 아까 태양광 바로 옆에 여기는 이렇게 나물 같은 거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얘 태양광 때문에 살짝 그늘이 지거든요. 근데 이제 저쪽 중앙 낮에는 해가 이렇게 정면으로 들겠죠. 그래서 이제 반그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데도 지금 다 뭐 심으셔도 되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워낙에 지금 이분은 어, 일 년에 몇 번 안 오셔갖고 이런 데가 다 그냥 아무것도 안 심어져 있는데 자주 오시는 분들은 심어서 식재료들 또 도시로 뜯어가고 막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데도 지금 다 심으셔도 되거든요. 여기 뒷면이에요. 여기 보니까 금계국 막 그 꽃들이 이쪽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있으면 노란 꽃들이 확 필 거거든요. 뒤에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고요. 네. 뒷면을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온 겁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차선에서 가까워요. 그래서 지금 이 차선에서 뭐 잠깐? 그냥 일 분? 이 분? 그런데 이제 안 보여요. 이게 데크로 올라가서 저 멀리 이렇게 봐야지만 이 차선이 보이고, 저 큰 나무들 밑에가 지금 이 차선이거든요. 이렇게 지금 이 차선이 살짝 보이죠. 이런 식이에요. 네, 이제는 정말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들어와서 여기는 현관이 따로 없어요. 그래서 문 열고 딱 들어와서 바로 지금 실내거든요. 그래서 왼쪽으로 이렇게 지금 거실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이렇게 지금 해가 이쪽으로 완전히 안 들어서 제가 불을 살짝 켰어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. 이 계단 밑에 창고처럼 되어 있잖아요. 여기도 문을 만드시면 안 보이니까 훨씬 더 괜찮을 거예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또 이렇게 돌면은 방, 그 다음에 여기 통로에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주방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해서 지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방으로 왔어요. 방으로 와서 지금 이분은 싱글 침대를 놓으셨는데 이 책상을 지금 긴 거 이렇게 놓으셨거든요. 음, 더블 침대 충분히 놓으셔도 돼요. 더블 침대 놓으시고 제가 볼 때는 창가로 이렇게 길게 놓으셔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. 하고 지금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죠. 열자 정도 될 것 같아요. 붙박이장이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 여기 남향 쪽으로 창이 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주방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드럼 세탁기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다음에 상부장도 이렇게 지금 놓여져 있고 여기 지금 여기는 양문형 아니고 이렇게 지금 음 하나짜리 문 하나짜리 이렇게 냉장고를 놓으셨거든요. 어, 저 현관 때문에 여기는 요걸 하나짜리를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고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. 이렇게 해서 거실에 딸려 있는 화장실인데 순간 온수기 달려 있고요. 이렇게 넓지는 않지만 뭐 답답하고 그런 공간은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에서 제가 지금 아, 티비 소리가 좀 들려서 제가 꺼볼게요.
여기 이렇게 앉으면 아까 보였던 밖에 이런 상황이에요. 그리고 저 큰 나무들 이렇게 보여서 도로가 있고 저 건너편에 단지가 있거든요. 그런데 어, 보이지, 잘 보이지 않아요. 나무들 때문에. 겨울엔 보이겠죠. 낙엽이 떨어지면은. 지금부터 가을까지는 이런 상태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만약에 양문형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가 더 있어서 어, 놔야겠다 그러면 여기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, 어, 네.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은 생략하고요. 어, 이 층도 이렇게 문을 좀 미니 문 이렇게 좀 해놨어요. 강아지들 왜 탈출하지 말라고 한 그런 문하고 이렇게 난간 해놓으셨고, 아, 이분은 오히려 여기를 침실로 사용하고 계시고 밑에를 손님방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죠? 여기가 지금 더블 침대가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, 지금 동향인데 아침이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창에서 빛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불 안 킨 거예요. 이렇게 되어 있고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, 그래서 동향하고 남쪽하고 이렇게 창을 열면 맞바람이 쳐서 아마 꽤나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음 그냥 안방 크기? 음, 붙박이장 없는 그런 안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여기가 지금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서 이렇게 네, 창고처럼 또 사용하고 계시죠. 물건 넣어 놓으셨네요. 이것저것. 밖으로 나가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밖으로 나왔습니다. 어, 일억 중반대, 그리고 이제 아이씨나 시내에 가까운 곳, 그 다음에 독립적인 거, 그런 집이니까 요런 집 주말주택으로 적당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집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